6월 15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15일 내일은 일진으로는 을묘고 또 요일로는 주말이네요. 그죠? 어쨌든 좋은 시간을 보내시고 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어쨌든 도전하고 시도해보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는 뭔가 과감하게 정리하고 결론 내고 마무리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있는 것들을 정리하고 마무리함으로써 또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되겠죠. 인간관계도 정리해야 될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에너지가 많은 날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자기가 중심이 돼서 행동했을 때 대체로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경제적인 부분이든 어떤 이런저런 좋은 성과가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남성분들은 대체로 명예와 관련된 일은 더 긍정적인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범띠도 뭔가 전체적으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좋아져가는 그런 운입니다. 아침에 시작할 때보다도 마무리되었을 때가 더 좋은 어떤 결과가 있는 날로 보시면 됩니다. 결과가 뭔가 한 단계 한 단계 조금씩 조금씩 모여서 생기는 어떤 결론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는 자기를 돌아보는 하루, 어쨌든 이런저런 상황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시 자기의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든 자기의 어떤 상황이든 한 번쯤 돌아보면 또 자기가 미리 예방하고 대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있어 보입니다. 특히 인간관계에 대해서 미리 한 번쯤은 상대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과 관계는 괜찮습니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띠는 뭔가 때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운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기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지금 당장 결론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은 곧 좋은 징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음을 느긋히 먹고 자기가 하고 있는 대로 꾸준히 하신다면 자기가 원하는 방향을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뱀띠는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어쨌든 자기인데 주어져 있는 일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면 자기인데 오히려 없었던 것보다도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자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적극적으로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하고 관계는 좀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말띠는 이것저것 좀 결론이 잘 안 나고 어정쩡한 상태로 좀 유지되는 그런 운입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상태가 좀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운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급하게 뭔가 결론 내거나 마무리 하려다 보면 오히려 더 좋지 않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날은 결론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 꾸준히 하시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 남녀 간에는 좀 성사되기 좀 어려운 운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는 좀 넉넉하고 여유로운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꼭 경제적인 것만 아니라도 마음에 충만함이 생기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언론, 방송, 예술계통에 있는 사람들에게 대체로 긍정적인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예술활동이든지 취미활동을 통해서 자기 마음을 좀 채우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좀 지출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이런저런 주변에 유혹이 좀 많은 날입니다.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에 따라서 자기가 흔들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날은 자기 중심을 잡고 자기 판단이 중요해 보입니다. 주변의 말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자기 기준에 따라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닭띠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좀 해소하고 가야 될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만나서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인간관계가 문제가 되는데 좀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에 대해서도 이해하려고 하다 보면 충분히 아 그랬구나 하는 어떤 마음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마음의 여유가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는 서로가 마음을 주고받고 감정을 주고받기 좋은 날입니다. 특히 남녀 간의 어떤 사랑을 나누는 어떤 그런 기회를 갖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어쨌든 개인적인 어떤 부분에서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자기 마음을 전달하기 괜찮은 날입니다. 가족들끼리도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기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또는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는 좀 과하고 지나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어쨌든 행동이 뭔가 가유불급처럼 자기가 하지 않아야 될 일들을 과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중심을 잡고 자기가 분수를 지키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과음이라든지 과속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